안녕하세요. 호텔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전하러 온 호텔리류입니다. 오늘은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오 성급 호텔들이 진짜 오 성급일지 익스땡디아, 호땡스닷컴 등에 등장하는 별점 중에서 오 성급이 진짜 오 성급 호텔들을 의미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레스토랑의 별점 등급 평가를 하는 michelin 가이드 들어보셨나요? 왜 어느 레스토랑은 뭐 one star니 뭐 저기는 two star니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엄청 뛰고 하는 그 별점 등급 평가 michelin 가이드가 있잖아요. 마치 레스토랑에는 michelin 가이드가 있듯이 호텔 등급 평가에는 Forbes Travel Guide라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호텔들의 등급 평가를 하는 기관들이 많지만 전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대표적인 기관으로서는 이 Forbes가 존재합니다. Forbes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텔뿐만 아니라 레스토랑 그리고 스파까지도 그 별점 등급 평가를 하는데요. 정말 얼마나 깐깐하냐면요. 전 세계 그 많은 호텔들 중에서 Forbes에서 인정하는 오 성급은 단 백구십팔 개밖에 없다는 사실. 정말 정말 깐깐한 mystery shopper의 심사 기준을 통과해야지만 이제 Forbes에서 인정하는 오 성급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 백구십팔 개의 호텔 중 약 팔십 개 정도가 미국에 위치해 있고 아시아권에는 약 오십 개 정도가 있는데 혹시 싱가포르의 랜드마크인 마리나 베이 샌즈 들어보셨나요? 그 왜 위에 우주선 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호텔 위에 그 인피니티 풀 있고 막 엄청 그 고급지고 되게 좋은 그 호텔. 그 마리나 베이 샌즈조차도 Forbes에서 인정한 오 성급이 아니랍니다. 너무 놀랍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Forbes가 인정하는 오 성급 호텔이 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no입니다. 아쉽지만 우리나라에서는 Forbes가 인정하는 오 성급 호텔이 없고요. 사 성급으로 이제 신라호텔, 포시즌즈 서울, 그리고 파크 하얏트 서울이 있습니다. 이 세 호텔만이 이제 Forbes가 인정하는 사 성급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 평가를 받았고요. 그 외에도 왜 되게 럭셔리하고 유명한 우리나라의 호텔들 있잖아요. intercontinental, 롯데호텔, 밀레니엄 힐튼, 웨스틴 조선. 이 호텔들은 Forbes가 인정하는 recommended 등급으로 그래, 응, 너네 추천할게 로 <laughs> 인정을 받았고 아쉽게도 사 성급에도 들지 못했다는 슬픈 사실. 쭈륵. 아니 그럼 도대체 오 성급은 누가 하나요? 사실 Forbes가 인정하는 그 recommended라는 단계만 들었어도 이미 충분히 고급지고 럭셔리한 호텔에 해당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성급으로 나누고 또 오 성급으로 나누는 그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딱 한 가지의 기준으로 이 차별점을 두어서 별점을 사 성급, 오 성급으로 나누는데 그 한 가지 기준이 바로 호텔이 제공하는 서비스랍니다. 누구나 럭셔리 호텔을 방문했을 시에는 어떤 기대를 갖고 방문을 하지요. 당연히 객실과 화장실은 깔끔할 것이고 로비에는 이렇게 샹들리에 있고 레스토랑에서의 음식은 입에서 아주 살살 녹고 모든 직원들은 당연히 친절할 것이고 이런 럭셔리 호텔로서의 서비스 기준을 충족한다면 사 성급을 받습니다. 이 기준을 뛰어넘어서 정말 손님들을 놀랍게 하는 어떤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다시 오고 싶게끔 하는 추억을 남긴다면 그 호텔이야말로 이제 오 성급을 받는 영광을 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손님의 기대를 뛰어넘는 서비스란 무엇일까요? 한 유명한 일화로 젊은 부부와 어린 아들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젊은 부부와 어린 아들이 호텔에 체크인하러 왔을 때 컨시어지가 어린 아들의 표정이 좋지 않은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어린 아이에게 묻자 아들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곰돌이 인형인 테디가 함께 오지 못하고 집에 혼자 있을 것이 걱정이 된다라고 일렀습니다. 그래서 컨시어지는 아이에게 혹시 같이 찍은 사진이 없느냐 물어보았습니다. 아이는 테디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여주어서 컨시어지는 그 곰돌이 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파악할 수 있었죠. 그 후 그날 컨시어지는 호텔 주위에 있는 모든 장난감 가게들을 물어 테디와 비슷하게 생긴 곰돌이 인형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컨시어지는 그 곰돌이 인형을 호텔 내부 그리고 그 주위에 놓아 여러 장의 사진을 찍었어요. 그 다음날 그 가족이 체크아웃을 할 때가 되었을 때 그 컨시어지는 아이에게 그 사진들을 건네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테디는 이 여행을 몰래 함께 따라왔다. 하지만 피곤해서 먼저 집에 가 있을 뿐이다. 이 사진들을 보아라. 그 아이는 정말 신나했고 그 가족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주었지요. 아마 분명 이 가족은 나중에 다시 또 호텔을 선택하게 되었을 때 무조건 이 호텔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추억을 만들어주는 일이 호텔리어로서의 일이고 오 성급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처럼 호텔 경영자 입장으로서 오 성급이 되는 일이란 정말 어렵습니다. 좋은 가구, 물건 등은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 성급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이란 정말 많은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호텔의 직원들이 오 성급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다면 먼저 직원들부터 그런 대우를 받아야 하고 또한 제대로 트레이닝도 진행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Forbes의 평가 기준에서 물질적인 것, 즉 프로덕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느냐, 즉 사람들이 정말로 중요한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가 레알인 hospitality 산업 참 흥미롭지요? 오늘 이렇게 호텔 평가 기관 중에서도 가장 까다롭기로 유명한 Forbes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참 Forbes의 오 성급이란 정말 되기 힘들다는 사실. 아, 여기까지 호텔리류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저 머리 잘랐어요. 아.